안녕하세요. 혜원컨설팅연구소의 소장 이충훈입니다. 혜원의 불교 현대적 응용하기 52번째, 오늘은 반야심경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야심경. 불자들이라면 반야심경을 다 알잖아요. 제가 또 왜 또 반야심경을 설명하냐면, 지난번에 제가 이제 이 각종 예불이나 의식할 때 보면 신중단에 대해서 법공양 일종의 반야심경을 외운다 했잖아요. 그렇죠? 또 읽어준다, 신중단에 대해서. 그러면 이 반야심경 뜻을 제대로 알고 어떤 얘가 독경을 해줘야 뭐 그런 신들도 감흥을 할 수 있지 않겠냐는 거죠. 또 우리가 각종 의식에서 또 반야심경 하얀 또 독송을 하잖아요. 그 뜻을 알고 해야 뭔가 뜻이 있지 않겠나 생각되십니다. 물론 불자들은 반야심경 제대로 알지만 저는 이 반야심경 아주 쉽게 일상 혜원의 불교 현대적으로 응용할 수 있도록 아주 쉽게 쉽게 해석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이렇게 해석하는 정도만 이해를 해도 다음에 신중단을 행해서 독경을 하면 뭔가 와닿지 않겠냐. 또 일상생활에서도 얼마든지 적응을 해도 어떤 많이 도움이 되지 않겠나 싶어서 제가 총 4편을 걸쳐서 얘기를 하는데요. 4번을 걸쳐서 오늘은 이 제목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제가 옛날에 어떤 과목을 들을 때 제목 갖고 뭐 두세 시간 얘기를 하고 또 우리 제가 또 논문을 석사학 논문을 쓰다 보면 각종 박사학위나 석사학위를 보면 논문 제목만 제대로 정해놓으면 그 다음에 글 쓰기는 쉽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반야심경을 오늘 이 경 제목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고자 하는데, 이 경은 뭐예요? 경. 우리가 경자를 한문으로 쓰면 이렇게 되잖아요. 그렇죠? 이 경자 하면 생각나는 게 뭐가 있습니까? 경영한다. 이렇게 우리가 요즘 경영학과도 있잖아요. 경영학과. 뭐 저도 뭐 국제경영 전공을 했는데 경영이란 말이 이 경자거든요. 이 경자가 무슨 의미일까요? 실제로 다스린다는 의미, 다스린다는 그런 의미잖아요. 그렇죠? 다스린다. 뭐 경영, 어떤 다스리는 뭐 영업을 다스리는 의미다. 그러면 다른 게 우리가 중국에서 말을 할 때 뭐 인도의 부처님 말씀을 중국으로 옮길 때 대부분 경자를 썼잖아요. 그렇죠? 경자. 그래서 경이라 하면 다른 말로 뭐 불교에서 저 부처님이 다스리는 말 뭐 그런 뜻으로 있고, 이 경전이 한 분에 그치지, 한 분에 이 경을 쓰지는 않잖아요. 그렇죠? 경에는 불경을 말씀드리고, 또 이 불경에 상당한 글자가 뭐냐면 사서삼경 있잖아요. 사서삼경. 사서삼경이라는 말을, 삼경이 뭐가 있죠? 바로 아주 시경, 서경, 또 뭐가 있죠? 역경이라지. 역경. 역경은 바로 말로 주역이라는데, 이와 같이 시서, 시경, 서경, 역경, 이와 같이 주옥 같은 말, 일상생활에서 쓰일 수 있는, 일상생활을 다스릴 수 있는 경이 바로 그런 말들이 바로 경이라는 거죠. 그렇죠? 아무나 어떤 글에다가 경이라고 하는 수는 없는 거죠. 뭐 이 경자를 한문을 푸시하면 이제 그림의 형상도 보면 여러 가지 그 선배를 짤 때 잘 실을 잘 놓아야 되고, 또 이렇게 잘 꽈야만, 잘 이렇게 해야만 이제 실이 나오듯이 배가 나오듯이 바로 경은 그런 겁니다. 그래서 반야심경은 부처님 말씀 중에서도 그 중에 경으로 하는데, 일상생활에서 바로 잘 삶을 다스릴 수 있는 그런 글들이다. 그리고 이 반야, 원래 반야심경의 full name은 뭐냐면 마하거든요. 마하 반야 바라 밀다 신경, 이런 식으로 이게 주말이 반야심경인데, 이 마하는 뭐 다 알잖아요. 이제 크다는 뜻이라는데, 크다는 원래 부처님 말씀하실 때 이 마하는 원래 글자가 없었답니다. 원래 산스크리트 보면 그냥 반야 바라밀다 심경이라 얘기를 했대요. 반야를 말한 이제 이 산스크리트로 이제 이 지혜를 뜻으로 프라자나라는데, 프라자나, 프라자나, 프라자나. 그래서 반야를 말하면 다른 말로 하면 지혜를 말하거든. 지혜. 이 지혜인데, 이 바라밀은 뭐냐면, 바라밀다는 뭐냐면, 자, 산스크리트로 뭐냐면 파라밀타거든요. 파라밀타. 파라미타의 를 파라밀타인데, 파라밀타는 산스크리트로 원래 제가 인도 갔다 와 보니까 뭐 산스크리트로 파라미타가 원래는 건너가다는 거예요. 건너가다, 건너가다 또는 이르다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반야면 결국하면 이 반야는 지혜로 이르는 뭐뭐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심은 뭐냐? 바로 이 한문을 마음심자으로 쓰는데, 마음, 한문은 마음심자인데 우리가 이 심은 무슨 걸, 우리가 몸에도 심이 뭐 심장 중심이잖아요. 그렇죠? 핵심, 다른 말로 핵심이라는 준말이에요. 원래 산스크리트는 심으로 뭐라고 되었냐면 히르다야 수트라. 수트라. 쉽게 말해서 핵심이라는 뜻이에요. 핵심. 핵심이라는 뜻이에요. 핵심이라는 그런 말을 표현했대요. 결국은 뭐냐면 지혜로 이르는 핵심적인 경, 다스리는 경이다라고 이런 게를 해요. 그럼 여기서 바라밀다에 대해서 제가 설명 건너가더라는 말을 따져볼 때 말씀드린 것처럼 불교에서는 수행은 소성 수행이 있고 대성 수행이 있는데, 소성은 우리가 다 알잖아요. 지난번에 팔정도를 얘기할 때 팔정도 8가지 수행 방법이 도의 일인기 팔정도가 있는데, 즉 중도에 이를 수 있게끔 할 수 있는 수행 방법이 하나가 바로 팔정도인데, 그러면 다 같이 어떤 지혜로 깨달음 세계로 이런 방법 중에 하나가 소성에서는 팔정도, 대성에는 육바라밀 하는 육바라밀. 육바라밀 수행을 한다 그러거든요. 육바라밀 첫 번째가 뭐가 있냐면 그 보시거든요. 보시. 이제 보시 베푸는 거죠. 보시 베푸는 거. 그 다음 지계 계율을 지키는 거. 그 다음 인욕 참는 거. 참는 거. 그 다음 정진. 정진. 이제 근면 정진한다는 거죠. 그 다음 선정, 참선에 들어가고, 그 다음 지혜 바람이래거든. 지혜. 이게 바로 아까 지혜가 육바라밀 중에 하나가 바로 반야, 바람의 지혜가 반야니까, 우리가 대성에서는 가만 지켜보면 보신한다거나 지계를 한다거나 인욕을 한다거나 정진, 선정, 지혜 보면 다 내 자신의 수행보다는 타인을 위해서 삶을 그런 행위들을 하는 것들 있잖아요. 그렇죠? 이와 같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어떤 수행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도의 깨달음이 있는데, 이와 같이 지혜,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지혜, 지혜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핵심적인 말이다. 이 지혜가 뭘까요? 결국은 부처님이 하신 말씀은 토탈을 보면 깨달음인 거죠. 깨달음. 깨닫는 거죠. 깨달음. 그럼 깨달음은 어떻게 되느냐? 바로 그런 우리가 불교에서는 뭐 무명을 깨친다는 말 하거든요. 무명을 깨친다, 무명을 깬다. 무명을 깨친다는 건 어리석음을 타파한다는 거죠. 하나만 예를 든다면 이런 내용이죠. 우리가 방 안에 막 어떤 어두운 캄캄한 어두망에 뭐 물건을 찾는다 해봤을 때 진짜 아무리 빛도 없으면 물건 찾으려면 얼마나 힘들겠어, 그렇죠? 얼마나 많이 힘들겠어, 그렇죠? 근데 내가 만약에 불을 탁 켰다 그러면 내가 찾고 싶으면 금방 딱 나오잖아요. 그처럼 바로 깨달은다는 말은 이와 같이 무명을 깨치는 것과 똑같거든요. 그 무명을 깨치면 어떻게 바로 깨달음 세계로 오면 일상생활을 살아서 어떠한 두려움도 어떠한 고통도 없지 않느냐라고 말하는 거죠. 그래서 부처님은 이 세상에 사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세상에 사는 것 중에 하나가 다 고통인데, 그러한 고통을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이 다 뭐냐? 그 중에 하나가 여러 가지 소승에서 많은 팔정도가 있고 대승에서는 육바라밀 수행이 이런 게 있다라고 얘기를 한 거죠. 그러면 이와 같이 고통을 벗어날 수 있는 지혜, 지혜로 어떻게 이르는 길이 뭐냐? 바로 그거죠. 그래서 반야심경은 바로 그겁니다. 우리가 무명을 깨치고 지혜를 얻는, 어떻게 하면 지혜를 얻을 수 있느냐? 지혜를 얻을 수 있고 어떻게 하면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느냐? 바로 그런 길을 제시해주는 경이 바로 반야심경이죠. 그럼 반야심경이 얼마나 공부하고 싶은 생각밖에 안 듭니까? 그렇죠? 반야심경 글자를 보면 참 재밌습니다. 이 글자를 보면 총 270자로 되어 있거든. 270자. 270자 중에 제목이 10자잖아요. 10자. 마하, 반야, 바라밀다, 신경 딱 10개거든요. 나머지는 260자인데요. 260자를 어떻게 나누느냐. 저는 뭐 여러 가지 많은 뭐 학자들마다 여러 가지 성인데, 혜원이가 생각하는 바로 경전은 어떤 식으로 생각하냐면 총 260자 중에 52자, 즉 첫 번째 52자는 바로 관자재 보살부터 이제 수상행시 역부 여시까지, 수상행시 역부 여시까지가 바로 우리가 일부로 나눌 수 있고, 그 다음은 이제 바로 공으로 시작되는 바로 무에 해당되는 것이 바로 사리자에부터 이무소도까지, 이무소도까지가 바로 그 다음 상으로 나오고, 이 글자가 나머지는 121자로서 이제 보리살타부터 아자아자 바라자 바라성아자 모리서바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저는 앞으로 이 3일 동안 걸쳐서 여기 52자, 87자, 121자를 이렇게 나누어서 설명을 해드리는데, 이렇게 이해를 해야 우리가 이 반야심경을 제대로 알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그 다음 혜원의 불교 현대적 응용하기 차원에서 제가 왜 이 반야심경을 현대적으로 뭐 어떻게 응용을 해야 될까 처음에 모두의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뭐냐면 부처님은 왜 우리가 이런 식으로 반야심경을 하고, 우리가 부처님 생애를 보면 그렇잖아요. 부처님 생애 다 아시겠지만 우리가 태어나서 16살에 결혼을 하고 바로 29살에 출가를 하잖아요. 출가를 해가지고 6년 동안 고행을 하고, 그럼 35살에 이제 더저로 득도를 하고, 그 다음 80살까지 45년 동안 전파를 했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부처님의 생애를 가만 보면 왜 이렇게 해왔냐는 거죠. 바로 인간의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어떻게 사람의 이 세상에 많은 중생의 고통을 벗어나게끔 했잖아요. 그렇죠? 쉽게 말해서 경영하는 말은 우리가 운전한다는 그런 의미 있잖아요. 그렇죠? 부처님의 우리가 핵심 살아가는 포인트는 이 중생들의 아픔을, 고통을 성인데 그 고통을 벗어나기 위해서 우리가 6년 동안 수행하고 45년 동안 깨달았다는데, 저 각자 한 번쯤 이제 우리도 이런 물음에 한번 대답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들은 저나 과연 어떠한 우리가 목적대로 살겠느냐? 쉽게 말해서 부처님이 이와 같이 중생의 고통을 살아왔다면, 고통을 이와 같이 해소하려고 살아왔다면 우리는 같이 어떠한 목적이 있었을까요? 참 뭐 좀 답답하신 부처님은 바로 35 깨달았던데 저도 내일 모레 60인데 과연 그것도 한국도 아니고 인도에서 이렇게 깨달은 말씀을 단순히 전달하는 것이 과연 나의 주 목표인지 좀 자각할 좀 때론 좀 그런 시간이 들거든요. 나는 과연 부처님과 같이 고통을, 중생의 고통을 보고 어떻게 하면 해소하려고 그런 했다면 나는 과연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될지 지금이라도 우리 각자 각자 한번 반성을 해보면 좋지 않겠나라고 생각되어집니다. 그래서 혜원의 불교 현대적 응용하기 차원에서 오늘 52번째 반야심경 요 뜻 제목, 그 결국은 뜻은 부처님은 그런 말인데 이제 깨달음을 얻을 수 있는 바로 핵심적인 경전이라고 설명해놨는데, 그럼 과연 무엇을 깨달았을까? 왜 깨달았을까? 깨달은 내용을 전달하려고 했던 그런 부처님 말씀인데, 우리 자신은 과연 앞으로 어떠한 목적을 의식을 살아야 될지 한번 반성해 보면 좋지 않겠나 싶어서 이런 현대적 응용하기 차원에서 한번 말을 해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